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골프 힘들이지 않고 편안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일반인들이 골프 하실 때 프로 선수들보다 힘이 많이 들 수밖에 없는 이유는요, 궤도가 좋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게 뭐냐면, 선수들 같은 경우는 채를 들었을 때 항상 골프채가 공을 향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요, 거의 대부분 다 채가 공 쪽을 향하지 못하고 대부분 누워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내가 공을 치기 위해서 힘을 써주는 방향이랑 채가 공을 가리키는 방향이 맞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채가 공을 바라보고 있을 때는 채를 들고 있는 것도 이렇게 쉬워요. 그런데 채가 만약에 이렇게 누워있게 되면 정말 일반인들 거의 다 누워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스마트폰으로 옆에서 찍어서 확인해 보세요. 분명히 누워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공 쪽을 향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공 쪽을 향하게 되면 이렇게 힘을 이렇게 들이지 않아도, 자, 힘을 안 들여도 채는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 공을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채를 톡톡 이게 떨어뜨릴 줄 알면 이렇게 공을 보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여기서 채가 공을 바라본 상태에서 이렇게 톡, 이렇게 톡. 그렇다고 이 채 떨어뜨릴 때 몸이 같이 내려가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게 아니고 나는 가만히 있고 손하고 채만 이렇게 툭, 공 쪽으로 툭, 툭. 왼손으로 이렇게 툭, 툭 떨고 보세요. 왼손으로 이렇게 툭툭 떨구다가 그래서 툭, 채무게로 툭툭 이렇게 떨궈야지 또 이렇게 떨궈야지 또 여기서 이렇게 떨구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손 뭉치를 그냥 공 쪽으로 이렇게 보내다 보면 채 가볍게 잡고 그냥 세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내다 보면 알아서 손이 내려갈 때 채는 이렇게 저절로 이렇게 풀려서 떨어질 거거든요. 그러면 그대로 여기서 툭 떨어뜨렸죠. 자, 안 좋은 예. 이렇게 되면 채가 이렇게 공 쪽을 향하지 않으면 저도 이거를 공 쪽으로 채를 이게 떨어뜨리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렇게 채가 공을 바라보고 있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 각도를 내가 이렇게 인위적으로 맞춰가지고 채를 떨어뜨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인 힘이 발생이 되죠. 이거 궤도만 깨끗하면 불필요한 힘인 거예요. 여기서 궤도를 이렇게 맞추려고 이 불필요한 힘, 이거 필요 없는 거거든요. 애초에 그냥 원래 이게 공 쪽을 바라보고 있으면 이런 힘이 필요 없을 텐데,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채를 툭툭 떨어뜨리다가 양쪽 손으로 이렇게 떨구는 거 그대로 양쪽 손으로 이렇게 똑같은 방식으로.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때 그립도 제대로 그냥 잡지도 않고 이 막대기 잡은 것처럼 그냥 이렇게 잡고 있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떨고 이렇게 그래서 떨궈서, 네, 도구 해서 떨구다가 양쪽 손, 이거 오른손 살짝 거들면서 똑같이 툭 떨고, 그래서 똑같이 툭 떨궈줘. 그 다음에 스윙을 조금 더 몸까지 같이 움직여 주는데, 몸까지 움직였을 때도 채는 항상 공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어야 돼요. 이게 궤도거든요. 궤도. 이렇게 돼 있어도 안 되고 너무 또 이렇게 돼 있어도 안 되고 딱 공 쪽을 바라보게끔. 그래야지 그대로 그대로 채가 톡 떨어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 그대로 조금 더 크게, 자, 좀 더 크게 똑바로 이렇게 들어갔고, 뭐 어깨 회전이 얼마큼 돼야 되나, 뭐 손이 얼마큼 이런 거 그냥 필요 없이 그냥 내가 들 수 있는 만큼 대충 이렇게 수직으로 최대한 공 쪽을 바라보면서 툭 이렇게 떨궈주고. 자, 제가 뭐 하체 뭐 이렇게 이런 턴도 안 했거든요. 그냥 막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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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무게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가 채를 좀 더 계속 잡고 있어 볼게요. 그러면 그냥 이게 피니시까지 관성이 있으니까 채가 가다가 딱 멈추지 않잖아요. 가던 힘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여기서 쭉 이렇게 넘어가질 거거든요. 채 무게가 있으니까 그거 그대로 채를 잡은 상태에서 툭 이렇게 넘어가게끔.
자, 이렇게 그냥 쳐도 지금 그냥 이렇게 거의 한 손으로 해서 오른손 그냥 얹혀서 그냥 이렇게 속 이렇게 해도 지금 이거 130m까지 갔거든요. 이게 뭐냐면 7번이에요. 이거 거리에 되게 안 나가는 채인데 그냥 이렇게 막대기 잡고 채무게 통 이렇게 하니까 저기까지 130까지 가버리는 거예요. 자, 골프는 세부적인 동작도 되게 중요하지만 이렇게 채 무게에서 발생되는 속도, 그 다음에 무게감, 그리고 그 무게감을 사용해서 회전축 중심으로 이 철뭉치를 얼마나 잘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렇게 구심점 잡고 이렇게 원을 그려줄 수 있는지, 이 동작에서 많은 부분들이 알아서 만들어지는 게 많으니까요. 너무 사소한 거에 힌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로테이션, 백스윙 top 각도, 팔꿈치 이런 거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이렇게 그냥 막대기 차고 여기서 이게 그립이 그냥 이렇게 여기서 툭 이렇게 치고 다녀도 채 무게만 안다면 저는 그냥 이렇게 잡고 쳐도 그냥 채 그냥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툭 이렇게 치고 다녀도 필드에서 70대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실제로 얼마 전에 공태현 프로님 눈 가리고 치고 발 묶고 한 손으로 치고 탱탱볼 가지고 이렇게 골프를 하는데도 거기 같이 나갔던 일반인분들 다 이겼거든요. 이렇게 채무게를 알게 되면 공태현 프로님처럼 악조건에서도 눈을 가리든 뭐 다리가 묶여있든 이런 거 상관없이 공을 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궤도를 잘 만들어서 채를 이렇게 철퇴를 사용해서 이렇게 툭툭 치다가 채무게가 느껴졌을 때 똑같은 그 느낌을 살려서 양손으로 똑같이 철퇴를 휘두르는 것처럼 이렇게 궤도 깨끗하게 공 쪽을 항상 향하면서 툭툭 치다 보면은요, 손에 힘도 빠질 거고 힘은 빠졌는데 헤드 속도는 더 늘어날 거고, 그리고 나서 나중에 그 헤드 무게를 사용해서 세게 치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참, 그리고 저 이거 옷 어때요? 이쁘죠? 아디다스. 이거 구독자님께서 저 입으라고 선물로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협찬 하나도 필요 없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이런 선물, 저는 이 정도면 만족해요. 얼마나 이뻐 이거. 저 이거 잠잘 때도 입을 거예요. 이쁘다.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